네.
들키면 안 되니까 연애하는 거 들키면 안 돼요.
<laughs> 그렇게 저는 어렸을 적에 고향이 물론 서울이지만 저도 나름대로 스토리가 있는데요. 어렸을 적에 외할아버지께서 맨날 매번 매 명절 때마다 이제 고향에 가면은 그 고향 외할머니 댁이죠. 외할아버지 댁 가면 항상 할아버지께서 큰 나무 밑에서 이렇게 기다리셨어요.
살짝이 오셨구나.
네.
<laughs>
그래서 항상 고향이라는 곳은 누군가 소중한 분들이 기다리는 곳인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
그래서 제 고향에 이렇게 멋진 분이 기다리고 계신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 곡의 앞부분을 사장님께서 불러주시는 건 또 어떨까요?
아, 다는 아니고 조금만 조금만.
네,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살짝이 살짝이 솔직히 없어예.
당신 생각에 부푸른 이 가슴 살짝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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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예.
솔직히 솔직히 없어예.
달 밝은 밤에도 어두운 밤에도 살짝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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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예.
살짝이 살짝이 솔직히 없어예.
바람이 불거나 눈비가 오거나 살짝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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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예.
솔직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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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예.
꿈에도 못 잊을 그리운 님이여 살짝이 살짝이
솔직히 솔직히
살짝이 없어예.
솔직히 없어예.
살짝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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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예. 꿈에도 못 잊을 그리운 님이여 살짝이 살짝이
솔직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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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예.
살짝이 없어예.